반갑습니다. 벨튜브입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유물펫까지 몇 개의 이유식이 필요할까라는 내용입니다. 기준을 먼저 설명드리면 개당 1500의 경험치를 주는 영웅 이유식을 기준으로 내용을 준비해봤고요. 이 등급별로 만렙을 찍을 때 들어가는 경험치와 이유식의 개수를 표로 자세히 정리해봤는데 이 표는 저장해 두셨다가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진화를 한 후에 몇 렙까지 찍어야 손해가 없는지에 대해서도 영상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이 표만 보지 마시고 꼭 내용도 같이 확인하시고요. 메모장 아래쪽을 보면 진화 재료와 영웅 이유식 수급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면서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는 영웅 등급 펫의 경험치와 영웅 이유식의 필요 개수입니다. 영웅 등급은 만렙인 40을 찍는데 총 32만 3157의 경험치가 필요하고요. 필요한 영웅 이유식은 215.43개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전설 등급의 경험치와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입니다. 전설 등급은 만렙인 50까지 193만 9,521의 경험치가 필요하고요. 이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는 1293.01개입니다. 중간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35렙 부분은 영웅에서 전설로 진화했을 때 능력치로 손해를 보지 않는 구간을 체크해 둔 건데요. 영웅에서 전설로 진화하실 때는 영웅 이유식 196.5개를 미리 준비해 두시고 35렙까지 레벨업을 하시면 바로 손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빨간색으로 체크해둔 41렙 부분은 갑자기 경험치가 상승하는 구간인데요. 42에서 43 올라갈 때 경험치가 확 증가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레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42렙까지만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신화 등급의 경험치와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입니다. 이 신화 등급은 만렙인 60까지 565만 1629의 경험치가 필요하고요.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는 3767.75개입니다. 중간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43렙 부분은 전설에서 신화로 진화했을 때 능력치로 손해를 보지 않는 구간을 체크해 둔 거고요. 전설에서 신화로 진화하실 때는 영웅 이유식 314.69개를 미리 준비해 두시고 43렙까지 레벨업하면 바로 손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빨간색으로 체크해둔 41렙 부분은 갑자기 경험치가 상승한 구간인데요. 이 42에서 43 올라갈 때 경험치가 확 증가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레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42렙까지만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은 유물 등급의 경험치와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입니다. 유물 등급의 만렙은 70까지인데 제가 아직 60레벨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자료는 60레벨까지의 데이터만 준비했습니다. 자, 유물 등급 60렙까지는 824만 9,829의 경험치가 필요하고요. 필요한 영웅 이유식의 개수는 5,499.89개입니다. 중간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45렙 부분은 신화에서 유물로 진화했을 때 능력치로 손해를 보지 않는 구간을 체크해 둔 거고요. 이 신화에서 유물로 진화하실 때는 영웅 이유식 619.77개를 미리 준비해 두시고 45렙까지 레벨업하면 바로 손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빨간색으로 체크해둔 42렙 부분은 갑자기 경험치가 상승한 구간인데 42에서 43 올라갈 때 경험치가 확 증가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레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42렙까지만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직접 레벨업을 하면서 각 등급별로 이유식의 개수를 한번 체크해 봤는데요. 영상 참고하셔서 본인 계정에 과연 몇 개의 이유식이 있어야 유물 등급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끝!